여러분들 안녕! 간재입니다. 지금 꽁치가 많이 삐졌는데 왜 삐졌냐면 올해 첫 갈치 낚시를 꽁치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근데 또 혼자 갔다고 입이 대빨 튀어나왔습니다. 낚시 갈 준비해서 오라고 하는데 어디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잠깐 와보시죠.
시간 니 운동도 안 하면서 가방은 뭔데 이거?
아, 운동한 척.
아, 척.
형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장갑, 선글라스.
어디 가는데?
아, 일단 받아요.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일단 챙겨요.
<laughs> 어디 가는데 그래서?
저만 믿고 따라와요 일단.
아, 또 시작됐네. 그래 믿고 따라와요.
잘 봐요, 어디로 가는지. 안 보이죠?
잠깐만. 덜 안 나요? <laughs> 야, 잘못됐는데?
어디 갈 거냐면은 끝과 끝을 갈 거예요. <laughs>
야, 이 대한민국 가로질러 가는데? 조졌다 이거.
알죠? 뭐냐? 바로바로 쭈꾸미. <laughs> 시즌 따라가야죠 또.
아, 돌아본다 씨.
출발할까요?
<laughs>
아, 일단 몰라, 출발해.
도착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식사부터 하겠습니다. 아, 또 찌개도 있네. 부담 갖지 말고 말모래. 계산 니가 할 거니까. <laughs>
돈 많이 되는데.
아, 진짜 개박살 냈다. 맛있네 여기.
생각 외로 그냥 찾아왔는데 맛있었어요.
가자. 오늘 저희가 묵게 될 숙소 도착했는데 쉬었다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꽁치야, 근데 일단은 다 좋아. 살이 때 쭈꾸미는 좀 아니지 않나?
하지 말까요?
<laughs> 오늘 살이라서 좀 힘들대.
할 수 있어요 저희라면. 뭐 언제 물때 따지고 다녔어요?
그것도 맞긴 해.
가시죠.
<laughs>
갑자기 힘이 뿜뿜.
지금 포인트 도착했는데 쭈꾸미 낚시는 별거 없습니다. 뽕돌 달고 애기 달고 바닥만 찍어주면 <laughs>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나와요. <laughs>
자, 들어가자. 야, 바닥 찍고 그냥 끈적한 기분을 느껴주면 되는데 물어 올라타, 올라타라고. 이럴 땐 불러줘야 돼요. 지훈아, 지훈아. 지금 아직 시간이 조금 이르다 보니까 잠잠한데 다른 날이 장날이라고 비까지 오네.
좋아졌다.
<laughs> 야, 지금 배 너무 조용하거든. 못 떠들겠대.
일단 해뜨고 좀 떠들면 되죠.
오늘 낚시 해 뜨고부터 시작이거든. 근데 준비 잘해왔네.
뭐야?
비옷까지 싹 입고 나도 싹 입히고. <laughs> 아, 느낌 쎄한데. 여기 지금 선글라스 빗방울 보이시죠? 느낌이 좋지 않아. 어? 지금 한 20분가량 이동해서 다른 포인트로 왔는데 아직까지 비는 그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럴 땐 마라. 먹고 해라.
<laughs> 먹고 해야지. 야. 야, 뭐고 한 마리 했네.
올해 첫 쭈꾸미 물린지 몰랐어요. <laughs> 올리니까 그냥 올라오던데.
쭈꾸름들 태워가지고 바로 넣어주겠습니다. 근데 원래 이 쭈꾸미 낚시는 마리수로 연결되는 낚시인데, 근데 오늘 카운터기가 없노. 별로 기대 안 하고 와가지고 안 챙긴 거 아니지?
머릿속 카운터. <laughs> 카운터기 꺼낼까요?
<laughs> 필요 없다 해가 우리는 뭐 즐기려고 오는데 마리수 중요하나?
맞아.
재밌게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몰라요, 또 피딩 올 수도 있으니까. 야, 니 잘한다 야.
뭐예요 안 잡고 참.
들어가시고. 이제 시작인가?
쭈꾸미 잡는 법 알려드릴까요? 아, 나 진짜 못 잡는다, 못 잡아.
이번에 너무 없다.
<laughs> 조금. 지금 몇 마리 했죠?
니 세 마리.
하나, 둘, 셋.
돌아.
오늘 제 목표.
오늘 니 목표? 돌아. 야, 꿈 깨라, 꿈 깨라. 100마리 잡으면 많이 잡은 거다 임마. 비가 그칠 생각을 안 하네. 빨리 하시오.
네.
나도 모르라 이제. 야,
야, 바늘에 똥 닦았다.
이제 마리수 간다. 가자 임마. 왔어, 와버렸어. 그렇지, 일로와. 앙. 자, 연애속도 바로 넣어주겠습니다. 가자 임마. 이제 시작인갑다. 이제 집중한디. 지금 3마리 차이 나는데 쭈꾸미 낚시는 느나 타입 무조건 올 겁니다. 마음만 안 급하면 돼요. 천천히 그냥 즐기면서. 그게 모른다. 피딩 걸리면 알지? 100마리 순식간이거든. <laughs> 알았다, 알았다. 너 형 잘하지? 짬밥 무시 못하지? 그건 아닌 것 같고. <laughs> 덜 아프다. 뭐고? 갑오징어 잡아붙네.
이거 계란.
<laughs>
계란이 왔어요.
아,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은데?
보내줘야죠, 이거.
안녕! 주변 상황이 너무 조용해가지고 저희가 좀 떠들지를 못합니다. 우린 또 눈치 많이 본다 이거. 민폐 부리는 거 싫어가지고.
맞아. 주변에 배들도 다 조용하고 저희 배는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만 얘기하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우당탕 하다가 잠깐 조용한데 이 쭈꾸미 낚시는 무게감이 제일 중요합니다. 지훈이 하는 거 보시면 콩콩콩콩 하거든요. 저렇게 하다가 무게감이 다르다 그럴 때는 <laughs>
올리면 된다.
지금 얼추 이제 지훈이랑 비슷해진 것 같거든요. 조금 나오네요 지금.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뒤에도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걱정 많이 했는데 못 잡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수는 해야 되니까. 날씨 진짜 기가 막히게 잡았다.
시원하죠? 낭만.
낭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아, 돌아.
낭만 속에 한 마리.
저기 보시면은 해는 있는데 이 그칠 생각을 안 하네. 아, 진짜 돌아.
낭만.
낭만가 씨. 이게 무슨 낭만이고. 돌아픈다 진짜. 오전에 비 잠깐이었는데 계속 오네. 꽁치 옷 보시면 아실 겁니다. 바람까지 터졌어요. 이 정도 날씨에 이 정도 조가면은 나는 나쁘지 않다 생각한다. 나 지금 한 40마리 돼가거든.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지훈이도 안 믿으니까 맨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꼬린까지 완벽하구만. 기상이 너무 안 좋아서 이게 촬영이 잘 안 될 겁니다. 일단 최대한 잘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중간 조과는 한 50수 정도 했는데 100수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생각외로 안 잡힐 줄 알았거든. 재밌네 그래도 땀 나오니까. 아하, 잘 올라옵니다. 그래도 가시고. 요 지금 애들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쭉쭉 처지네. 식사 시간인데 많이 물에 짜면 저 나가가지고 먹으면 된다. 한번 생각하면서. 어때? 식사는 다 했는데 비가 더 옵니다. 하이 참 큰일 났네. 그래도 철수까지 한 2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나라 나와 나와. 지금 땀은 계속 잡고 있는데 하늘은 맑아지네?
하늘은 맑아졌어요.
춥다 추워. 이제 비 좀 그쳤어.
이제 비 그치면 뭐해? 추워 죽겠는데. 다 젖었어.
나도 다 젖었어. 추워졌다 오늘. 근데 또 이래야 알지? 기억에 남는다고.
맞아.
분명히 이제 내년에 대해서.
낭만 플러스 추억.
아니 그냥 추억만 간직할란다. <laughs> 비 좀 그치니까 좀 살 것 같네.
손 다 불었어요.
나 다 불었어요.
또
내가 더 심한데? 이 정도는 썩은 거 아이가 이거.
이 정도면 목욕탕에서 안 나오는 느낌인데.
그러니까 목이 한 4시간 있었다 지금. 괜찮다. 좋네.
근데 딱 날씨도 좋아지면서 바람도 쫙 죽네요.
그니까 희한하대. 지금부터 이제 딱 집중을 해야 된다고.
자, 한번 더 찍어볼게요. 올려보세요.
포인트 이동 중인데 이게 파도가 아니고 조류가 엄청 빨라가지고 물이 끓는 겁니다. 확실히 사리 물때 좀 다른 것 같네. 누가 잡았는지 몰라도 참 날씨 잘 잡았다. 마지막 포인트 도착했는데 오늘 여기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철수 시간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몇 마리 잡았는지는 솔직히 안 살려봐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세 자리 가까이 되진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계속 해볼게요. 아쉽지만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철수 시간도 다 됐고 뭐 먹을 만치도 충분히 잡았고 즐길 만큼 즐겼습니다. 꼭 이럴 때요, 철수할 때만 되면 딱 비 딱 그치고. 에휴. 최종 조과는 지훈이가 81마리. 오, 근데 제 것도 보시면 비슷하게 잡았습니다. 이거 들고 가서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생했대. 사리 때는 아니다. 몸소 경험했지. <laughs> 사리는 걸러야 된다. 우리가 딱 보여준 거야.
사리 때 한번 복수전.
더 알았다. 오늘 진짜 많이 돈다. 오늘 어지럽다.
그때 살이 아니면 여기 예약 잡기 힘들어요.
아니 <laughs>
웬만하면 거의 못 온다 봐야 돼요. 물때 맞춰서 올라오면.
아니 배고프다. 빨리 밥 먹으러 가자. 낚시를 다 하고 지금 숙소로 들어왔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숙소에 있는 바베큐장입니다. 바베큐장 view 보세요. 지깁니다. 그리고 쭈꾸미를 이거 보이시죠? 여기서 꺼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해볼 요리는 뭐냐면 쭈꾸미 숯불구이입니다. 반은 그냥 구울 거고 반은 양념을 발라서 구울 건데, 그 전에 이 쭈꾸미를 보시면 일로 와봐 임마. 여기 금색깔 링 보이시죠? 금색깔 링이 있는 게 쭈꾸미입니다. 낙지랑 문어는 이 링이 없어요. 이 링이 있으면 뭐다? 쭈꾸미. 그리고 쭈꾸미 손질은 간단한데 저희는 바다에서 그냥 바로 꺼내왔기 때문에 민물에 한 번만 헹군 상태인데 아구치 떼고 눈 떼주고 하면 됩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먹을 거라서 상관없잖아.
제 토함이거든요.
<laughs>
이빨이 강해가지고
그래, 뭐 돌도 씹어 먹는데 맞다 아이가.
자가자가 씹어 먹어보죠.
쭈꾸미만 먹는 게 아니라 쭈꾸미랑 삼겹살이랑 같이 구워 먹을 거예요. 불은 다 피워놓은 상태입니다. 아, 근데 바람이 조금 많이 불어서 난리 날 수도 있는데 일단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람 불면 뭐 또 이겨내야죠. 항상 그래왔듯이. 내가 봤을 때 날씨 요정은 꽁치입니다. 아휴,
요정?
날씨 요괴. <laughs> 자, 보시면 이렇게 위에는 쭈꾸미, 밑에는 삼겹살. 바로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쭈꾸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열 짝수 맞춰야지. 야, 오늘 뭐 오디오랑 이런 거 안 챙겼으면 오늘 그냥 뭐 좋아졌다 임마.
아,
<laughs> 아, 근데 오늘 춥더라.
시원하다.
아, 그리고 오늘 낚시할 때 와, 난 눈치가 너무 많이 보이던데.
이게 배도 아무도 얘기를 안 하니까 떠들 수가 없어요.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떠들잖아요.
이제 인상 썼지, 눈살 찌푸리고, 이제 촬영할 때도 눈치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눈칫밥을 많이 먹어봤지만 <laughs> 오늘은 떠들고 놀았다 그러면 바로 질타받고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laughs>
좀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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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아, 너무 힘들어.
그리고 사리 때는 선탑 쓰는 거 아니다. 하나 더 배웠다 이거 맞지?
그렇죠. 중요한 거는 살이 때 오지 마세요.
아, 맞지?
<laughs> 뽕돌을 아무리 무겁게 써도 다 날라가 버리니까 의미가 없어.
그리고 이 쭈꾸미가 사리 때는 바닥이 없어. 내가 봤을 때 날라다녀.
아, 물살에 <laughs> 이렇게 날라다니.
이렇게 날라다녀. 에깅해야 돼. <laughs> 샤커리 주고.
근데 오늘 좀 뭔가 어려운 낚시인 것 같으면서 재밌었어요.
재밌었다.
오전에는 잘 나와서 재밌었어요.
뭐 재밌으면 됐잖아 우리는.
맞죠? 저희는 뭐 낭만 즐기고 <laughs> 비 오니까 또 낭만이 더 있었어요.
일단 낭만 아이가 지금.
추억 하나 플러스 되고.
와, 지훈이 친구들 많네 여기. 쭈꾸미 들어주세요. 넥 슬라이스 해야 되거든. 이또 먹으면 깜짝 놀랄걸.
촛불은 또 처음 접해보는데
장난 아니다 진짜로.
가위가 잘 안 되나?
아, 잘 안 보여 지금. 이거 오른손으로 들어가지고.
오른손잡인데요? <laughs>
<laughs> 그거 왼손으로 들면 안 되겠나?
왼손으로 바보 돼요. <laughs>
아, 잘 익었다. 지금 이 다리 쪽은 얼추 다 익었거든. 몇 개 빼고. 우리 지금 바보짓 하고 있는데 네가 오른손 들고 왼손으로 가위로 자르면 됐었네. <laughs> 보다 우리 지금 어? 정신 못 차리고 있거든. 피곤해가지고. 됐다.
아, 잠깐.
아, 양념장.
네. 그냥도 먹어보고 찍어도 먹어보고 또.
그럼 잠깐만, 나 앞접시 들고 올게. 여기 올리면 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똑똑하지?
네.
바보 아니지?
이럴 땐 또 똑똑하네.
<laughs>
조금 이따 할 땐 좀 바보 같고.
뭐라고?
아니요 아니요.
된장 아이가 이거.
쌈장 쌈 먹어봐요. 엄마 만들어줬거든.
어머니 핸드메이드 아이가.
예.
그 맛 난다. 회 먹을 때 먹는 막장 그 맛 딱 맛난다.
막장. 맛있죠?
다 들어가 있네 감칠맛이. 일단 이거 익은 거 먼저 먹어볼까?
익었어요?
이 다리는 익었어. 그냥 내추럴로 딱 먹어봐봐. 둘, 셋. 왕!
혀가 즐겁다.
<laughs> 질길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질긴다 얘가.
야들야들해요.
별미라니까. 내가 그때 친구 집에서 한번 해줬거든. 뭐
이번 또 이거 보면 또 해먹자 막 하는 거 아니에요?
분명 얘기 나올 거다. 모른 척 하려고. 근데 입맛들이 지금 다 이래가지고 내보고 가래. 지그들 갈 생각 안 한다. 멀다고.
<laughs> 같이 한번 가시죠. 힘든 걸 한번 느껴봐야 돼요.
그래. 아휴, 맨날 집에서 꿀만 빨라고 잡으면 그래 좋은 안주 갖고 왔나 안 먹어먹어. <laughs> 버릇 잘못 들었다.
입만 대기하고 있네요. <laughs>
버릇 잘못 들었어. 괜찮다. 에휴,
소주 없나? <laughs>
나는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나도 안 되겠다.
<laughs> 니거 없는데, 니거 없는데. <laughs> 아, 이따 운전 좀 부탁한데. <laughs> 납치는 마음대로 되는데 갈 때도 내 마음대로 해야 될 거 아이가.
뭐 혼자 내려가지 뭐.
여기서 집에 가기 힘들어. 한번 가봤거든. 부산 갔다가 경유 많이 해야 되거든. 한 방에 가는 게 없어가지고.
아, 버스가요?
힘들다 여기. 버리고 가지 마라.
그 힘들게 이제 쭈꾸미 집에 들고 가면 더 맛있거든요. <laughs>
아이, 여기 오는지도 몰랐다니까. 일단 쭈꾸미 먹자. 이거 삼겹살은 좀 오래 걸리네.
아니 이거 달라붙어요.
달라붙는다고? 원래 달라붙어. 그 떨어지는 방법 있다.
뭔데?
떨어져 하면 떨어진다.
집에 알아?
<laughs> 진짜로 떨어져 떨어진다니까. 야, 그리고 이거 머리 먹을 때는 잘 먹어야 된대.
왜요?
안 익혀서 그런 게 아니고 뜨거워. 이게 터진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안 뜨겁게 먹는 방법 있어요.
여기 담가서 먹구나 뭐.
호호.
<laughs>
호호 부러진대요.
맞지? 호호 카노 와. 아, 일단 먹자. 큰 놈 이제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자, 갑니다. 자, 양념장 찍어가지고 첩첩. 자, 이렇게 찍어가지고 자, 들어가자.
와.
와.
튀기죠? 초장이랑 또 다르죠? 엄마 튀긴답니다. <laughs>
와. 내가 니한테 매운 돼지갈비 양념소스 맛있다고 그거 사자 했다 얘가.
아 맞아 맞아.
100배 맛있다. 와, 이거 어머니 음식 솜씨가 좀 남다르네.
와.
술맛 좋네. 머리입니다. 머리.
메추리알.
와. 머리가 맛있지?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녹진하다 이가.
내장의 그 고소함이랑 먹물이랑. 와, 맛있네.
그럼 이제 머리 해가지고 같이 먹어보자.
소주도 여기 올려.
아, 오케이. 쌌나? 뭐, 니 머리 하나 올리고 나도 머리 하나 올리고.
오케이. 잘 잡아야 되거든.
머리를 여기 한번 찍어. 듬뿍 찍어가지고 합체를 딱 시키는 거라고. 딱 이렇게. 와, 씨, 끝났다 이거. 찍어라, 찍어, 찍어라.
아!
내 그럴 줄 알았다.
아, 머리.
3초 안 지났다. 3초 안 지났다. 3초 안 지났다. 먼저 먹어라, 먼저 먹어라.
와. 세 가지가 입안에서 노니까 즐겁네요. 혀가 즐겁대. <laughs> 와, 이거 맛있네 이거. 쭈꾸미 다리랑 삼겹살이랑 머리랑 해서 딱 찍어 먹으니까 별미네요.
난 식감이 재밌다.
아, 그쵸.
비계 씹는 식감, 살코기, 오징어, 머리. 식감이 너무 재밌다.
기가 막히네.
아.
아,
안 뜨거워요. 내가 빼놨어요 미리.
뜨거운데?
아 뜨거워.
어, 앉아서 하면 돼. 자꾸 일어서 굽노.
엄청 너무 뜨거우니까 손이.
아, 맞다. 뜨거워서 나도 뜨겁더라.
네.
머리 별미지 맞지?
와, 내장의 녹진함이 와.
데쳐 먹는 거랑 또 구워 먹는 게 이 녹진함이 달라져.
아, 그렇죠.
뭐라 해야 되나? 이 맛이 응축된다 해야 되나? 구우면은.
아, 그거 좀 굽고 올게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고생한 만큼 보상받았다. 와, 얼마나 맛있어. 콧물이 다 나오네. <laughs>
아, 큰일 났다 이제. 안 되겠다. 저 버무릴까? 여러분들 이제 2차전 한번 애들 싹 버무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아, 진작에 할 걸 안주 없네. 먹자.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한번 초벌 한 다음에 후라이팬으로 <laughs> 볶아왔습니다.
프라이팬으로 볶았답니다.
오, 찌릿. <laughs> Oh my 고됐는 것. 이거는 바로 먹어도 되거든.
야들.
<laughs> 근데 초벌했다가 후라이팬 볶았다가 다시 올리니까 숯불 맛 그대로인데?
응.
와, 아, 소주 이제 안 아껴 먹어도 되겠다.
왜요?
다 먹어가네 이제. 와,
이 뭐 후후 불 필요도 없네. 자연바람이 다 식혀주네.
그래. 바람 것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태풍 올라오나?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네.
양 맞네. 아, 쭈꾸미 많이 먹어야 된다.
아, 근데 이게 손질 안 하고 저희는 그냥 구워 먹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먹어도 괜찮은데 일반 사람들이 먹으려면 손질을 해야겠어요.
왜?
이게 살짝 내장 쪽에서 살짝 좀 비린 향이 좀 나요. 네, 살짝 나요.
아, 덜 익었나?
네?
<laughs> 너는 안 그러던데.
어쩐지 아까부터 배가 좀 잘. <laughs>
덜 익어서 맞는 것 같다.
네, 저희는 괜찮은데 이 비린 거 못 드시는 분들 꼭 손질해서 드셔야 돼요.
나 안 가려. 눈알도 다 먹고 있고 입도 다 그냥 먹고 있고.
요 안에서 좀 눈알 좀 있거든요.
눈알 맛있지. 쭈꾸미를 많이 먹어야 또 원기 회복이 된다고.
맛있다. 조금 형 다 먹어요. 근데 제가 서해 몇 번 와봤는데 제일 좋은 게 동해 사람들은 느꼈을 거예요. 이 해질 때 노을 view가 진짜 좋아요.
맞다.
네.
다르다.
진짜 빨갛게 엄청 좋아요. 소름이 돋을 정도로 엄청 좋아요.
다르다.
동해 사람들이 아무리 바다 많이 봐도 여기 오면 진짜 달라요. 완전 달라요.
view는 다른데 물 색깔은 또 다르지.
네. 아, 무색도 다르고 그냥 노을이 진짜 와 미쳤어요 그냥.
옛날에는 꽃지 해수욕장에서 노을 보다가 죽인다 이러면서 그때 그년 시집 갔나 모르겠네. <laughs> 아휴. 근데 안다 이가 우리는 둘이서 왔지만은 네 명이서 오면은 얼마나 싸게 치노?
숙소랑. 예.
그러니까 숙소비 이러면 얼마나 싸게 치노?
여름에서 오면 좋죠. 근데 주변에 이제 같이 가자 해도
그래, 지금 다 직장 다니고.
장 파티 구하기가 힘드네.
밴드 하나 파야 되나? 출전 모집합니다. 밴드 이런 거 파야 되나?
같이 가실 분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거기서 이제 커플 안 되고 <laughs> 부부 안 되고 남녀만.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까먹는다.
이 안에 소주 넣었어요? 왜 어지러워요 저?
<laughs> 괜히 올려놨다.
뭐야?
느긋하다 지금.
<laughs> 근데 남자들끼리 와도 뭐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재밌게 놀지?
와, 근데 딱 적당하게 먹은 것 같아요. 맞죠? 아, 근데 아직 좀 뭔가 조금 부족하긴 해요. 배불러요?
난 더 먹고 싶지. 나 조금 부족한.
아, 물 먹어요. 여기 물 있어요. <laughs>
그래, 조금 부족해야 또 다음에 또 찾아 먹고 더 맛있고 더 생각나고 한다니까.
맞아요. 너무 배불리 먹는 것보다.
감질맛 나게 먹어야 돼. 머리 양보할게. 머리 물어. 아따.
두 번은 물어봐주면 안 돼요? <laughs>
네가 빌렸다는 거는 덜 익은 게 뭔가 확실하다.
맞죠? 아, 왜 어지럽지?
착각이다.
피곤해서 그런가?
피곤해서 그렇다. 솔직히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올 줄은 몰랐습니다.
재밌었죠?
재미는 있었어. 그 저만 믿고 따라와요가.
저만 믿고 서해 와요. <laughs> 같이 오실 분. <laughs>
니도 그럼 이제 조용하게 그냥 쉬래가지고 인스타 스토리 갑자기 여자랑 해가지고 뿌이 이말하는 거야. <laughs> 쭈꾸미 자꾸 뿌이 이러고 있는 거 아이가? <laughs> 위험한데.
제가 여자친구가 생기죠? 저만 믿고 따라와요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없어지지.
형한테는 없어질 수도 있어요.
없어지지.
근데 아직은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laughs> 생각은 있습니다. <laughs>
이제 생각지도 못한 곳에 와서 이렇게 뭐 재밌게 <laughs> 지나가니까 재밌었어. 재밌고 좋은 추억 만들었습니다. 뭐 낭만! 낭만이었어. <laughs> 그리고 이제 쭈꾸미가 제철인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구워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게 또 숯불구이가 장난 아니게 정말 맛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이거 싹 비운 거 보시면 대충 아실 거예요. 이게 피대기 식감에 하나도 안 질기고 쫄깃 담백이라 해야 되나?
부드럽고 드셔보세요. 이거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재밌고 낭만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구독!
왜?
구독! 좋아요! <laughs> 딸랑딸랑.
<laughs> 알림 설정까지!
뭐 니 손 안 먹었으니까 저 맛있는 거 밥집 하나 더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저녁 먹고 가야지. 보자, 1인 식당이 어딨나? <laughs>